이게 뭐야?
아, 걱정하지 마십시오. 사장님 새끼 이거,
무슨 일 있나?
아무것도 아닙니다.
그래, 어서 일하게.
박스도 없어 지금. 이 생기다만 놈은 뭐야? 너희 자식 오늘 잘.
음? 아, 하하하하하하.
뭐가 이리 시끄러워? 무슨 소리야?
아무 일도 아닙니다.
그래, 어서 일하게.
사장 너무 꼴보기 싫어. 아유. 아무것도 아닙니다.
그래, 일 보게.
아이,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? 아유, 꼴보기 싫어라. 아유, 아유,
아, 하하하하하하.
아유. 바로 배달 가야지. 아유, 내 박스 또 어디 갔어? 아, 내 박스! 아, 내 박스! 아.